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주님의 귀한 전으로 불러주시고 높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화창한 봄날과 푸르른 만물이 소생하는 5월 가정의 달을 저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어린이 청소년 주일과 교회 교육주일로 지키게 하시고 우리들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는 영광을 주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거역하는 삶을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저희 어두워진 눈을 밝혀주시사 신령한 것을 보게 하시고 마비된 양심을 고쳐주시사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시며 진실치 못한 마음을 잡아주시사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듯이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주님을 의지하는 저희들의 삶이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로 만족함을 얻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민족은 여러 가지 많은 일들로 인하여 소망을 잃어버린 채 자초된 삶의 형태를 가지고 힘겹게 살아가는 고달픈 백성들로 넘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민족의 아픔을 기억하시고 원래의 위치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주님을 찾기에 갈급한 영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을 밝히시는 주님, 저희 열림교회가 주님의 형상을 잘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때묻지 않은 아이들에게 빛 대신 주님을 알려주고 사랑을 심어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어린 주일을 계기로 우리들이 어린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믿음을 갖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도들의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들이 연약함으로 주님의 보혈을 헛되게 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열림교회에 속한 모든 어린이들이 성경 말씀을 들으며 자라가는 반듯한 주님의 자녀로 자라가길 원합니다. 찬양과 기도 생활을 하는 어린이로 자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어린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침 일찍부터 주일학교 학생들을 섬기는 교역자와 교사들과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보이지 않는 것을 섬기는 모든 손길마다 주님이 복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에게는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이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가정들을 풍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함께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시며 우리 무너진 옛 일을 생각하지 말며 우리 앞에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가대회에 함께 하시어 은혜 받는 귀한 찬양이 되게 하시고 지휘자와 성가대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